많은 분들이 운동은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믿지만 모든 몸에 해당되는 말은 아니에요. 특히 인슐린 저항성이 있거나 이미 만성 염증 상태 또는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는 잘못된 운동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들은 이제 세포 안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약화돼 있기 때문인데, 그래서 운동을 해도 ATP라는 에너지를 잘 못 만들어서 근육통이 너무 심하게 오거나 그 다음날 거의 몸살이 오거나 극심한 피로에 시달리거나 심지어 살이 더 찔 수도 있습니다. 또한 염증이 심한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을 하면 근육과 관절의 염증을 더 자극해 회복이 더 느려지죠. 운동 후 몸이 너무 아프고 피곤하다면 게으른 게 아니라 몸의 대사 시스템이 망가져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무작정 정신력이 부족하다고 각성하는 게 아니라 염증 먼저 줄이시고 혈당 대사를 회복시키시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셔야 몸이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